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피복입니다. 오늘은 눈 수술한 지 3주차 경과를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. 오늘도 행복할 준비 되셨나요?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피복입니다. 오늘은 수술한 지 지금 재수술 2일차고요. 조금 얼굴이 많이 그렇긴 한데 리얼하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틀차가 제일 많이 붓거든요. 1일차랑 1일차, 2일차가 수술하고 제일 많이 붓기 때문에 멍이 조금 더 심해진 것 같기는 해요. 이 정도 지금 재수술하고 2일차 붓기입니다. 저는 지금 스킨 로션, 그리고 선크림, 그리고 톤업 크림까지만 바른 상태고요. 붓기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주변에서 엄청 빨리 잘 빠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실밥을 제거한 지는 한 2주가 조금 덜 됐고요. 실밥 제거하고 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냉찜질 그리고 온찜질을 번갈아 가면서 해줬어요. 그렇게 하게 되면 붓기가 조금 빨리 빠지실 수 있거든요. 냉찜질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붓기 빼는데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수술 후에도 냉찜질을 한 일주일 정도는 쭉 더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고 일어났을 때는 얼굴이 다 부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침에 수술을 하지 않았더라도 냉찜질을 하시면 붓기 빼는데 굉장히 좋아요.
저는 온찜질을 조금 같이 병행을 해줬는데요. 이렇게 하게 되면 림프 순환도 되고 그리고 남아있는 잔붓기나 멍 빼는데 굉장히 좋아요. 실밥 제거하신 후에는 냉찜질과 온찜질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저처럼 훨씬 더 빨리 붓기를 뺄 수 있으실 거예요. 온찜질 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 다음 영상에 다시 올려드릴 건데 냉찜질과 온찜질을 번갈아 하면 좋다라는 거, 붓기를 조금 빨리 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. 그러면 조금 더 경과를 지켜보면서 경과 과정을 천천히 한번 또 올리러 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